레바논 동명부대와 남수단 한빛부대에서 평화유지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장병 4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됐습니다. 윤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먼저 동명부대는 지난해 12월 27일 25진 장병 1명이 귀국 전 PCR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올해 1월 1일 밀접 접촉자 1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. 또 한빛부대 14진 장병 1명은 지난 2일 발열 증세로 진료를 받던 중 자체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여 확진됐으며 이후 전장병 검사 결과 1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. 확진자 4명 중 중증 환자는 없고 부대 내 개별 격리 후 군의관이 직접 경과를 관찰하고 있습니다. 밀접 접촉자도 전원 예방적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국방부는 확진자의 신속한 치료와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 유관기관과 협의해 3차 접종 조기 시행 등 다양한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아크부대는 현지 정부에서 백신을 제공받아 접종을 시행 중이며 청해부대는 이달 중 3차 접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. 한빛부대와 동명부대는 국내 백신을 수송해 이달이나 다음 달 중으로 접종할 예정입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